난 최근에 10만 유튜버가 됐다. 이걸 핑계로 여행 브이로그를 시작하려 한다. 그냥 여행은 아니고 먹방 여행 다닐 거다. 맨날 짧은 세로 영상만 올리다가 긴 영상 올리려니 어색하다. 맨 처음 여행은 당연히 내가 사는 대전을 여행해야겠다고 생각했다. 내가 제일 잘 아는 곳이기도 하고 구독자분들이 다 대전 사람이기도 하고 노잼이라는 대전을 여행하면 어떤 영상이 나올까 궁금하기도 했다. 먼저 대전에 여행 왔으면 성심당에 가야겠지. 여행자인 척 하려면 손에 성심당 종이백은 들고 있어야 한다. 근데 아침에 일찍이라 그런지 사람이 생각보다 없다. 난 성심당에서 특별히 좋아하는 빵은 없고 올 때마다 그냥 아무거나 고르는 편이다. 내가 수많은 빵집을 다 가보진 못해서 성심당 맛은 칭찬 못하겠는데 성심당이 가성비는 확실히 좋다. 가격 부담 없이 내가 먹고 싶은 거 막 골라 사가는 게 성심당의 최고 장점이라 본다. 뭐 맛도 괜찮은 편이다. 요새 핫한 칼국수와 두부두루치기를 파는 광천식당. 평소에 유튜브에서 대전여행 브이로그를 자주 찾아보는데 대전여행 오는 사람들 여기 진짜 많이 오더라. 유튜브 또간집에도 나오고 백종원도 왔다 간 것 같다. 백종원은 아닌가? 이 국물은 잔치국수 국물을 마시는 느낌. 맛있다. 그리고 이 무는 치킨무 같은 맛인데 직접 만들었는지 새콤한 맛이 강하진 않았다. 드디어 주문한 양념면이 나왔다. 혼자 가면 두부두루치기 대신 양념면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시켰다. 면사리에 두부두루치기를 조금 얹어서 주는 메뉴다. 아, 솔직하게 내 스타일은 아니다. 매운 걸 잘 못 먹는 나에겐 꽤 매웠고 단맛이 전혀 없이 고춧가루 맛이 강해서 호불호가 강할 듯한 맛이다. 매운맛 좋아하는 사람에게 맞을 것 같고 수육이랑 같이 시켜서 사이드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 여행하는 동안 먹을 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음식 남겼다. 미안하다.
대전 은행동 지하상가에서 조각 피자를 파는 오스하우스. 밥을 많이 못 먹어서 피자 먹으러 왔다. 대전여행 와서 지하상가를 안 가는 사람이 많던데 지하상가 은근 먹을 거 많고 재미있다. 대전 사람들 추억의 음식이라는 지하상가 조각 피자. 바로 나온 따끈한 피자 하나씩 사 먹을 수 있어서 좋다. 이건 시리얼 초코, 시초라는 음료다. 초코 음료에 시리얼 갈아 넣어준 건데 이거 달달하니 맛있다. 참고로 시리얼 바나나, 씨바도 있다. 대전 은행동에서 걸어서 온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이다. 성심당 본점에서 20분 정도 걸리는데 적당히 걸어오기 좋았다. 내가 이런 박물관을 딱히 좋아하진 않지만 여기 꽤 괜찮았다. 보기 좋게 정리해놔서 30분 만에 다 봤는데 대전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쉽게 알 수 있었다. 대전 여행 오면 여기 가볍게 들르는 거 추천하고 싶다. 유튜브에서 대전여행 브이로그를 찾아보면서 여성분들이 소품샵을 정말 많이 간다고 느꼈다. 난 소품샵이 뭔지도 모르는데 무슨 재미로 가는가 궁금해서 가봤다. 대전 선화동에 위치한 프렐류드. 의외로 남자도 많이 있어서 부담 없이 구경할 수 있었다. 내가 할 거 없으면 아트박스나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문구류 사는 거 좋아하는데 딱 그 느낌이다. 귀여운 제품들 열심히 찾는 재미, 저렴하니깐 여러 개 막 골라 담는 재미, 이런 게 소품샵의 매력인 것 같다. 대전 신세계 백화점에 위치한 꿀잼 도시 대전 홍보관. 홍보관에 꿀잼 쓴 거 보니 뭔가 안쓰럽다. 여기 있는 상품들 은근 예뻤다.
대전 신세계백화점 옆 건물에 있는 39층 폴바셋. 무려 39층에 위치한 카페라 대전 전망이 잘 보인다고 한다. 폴바셋은 라떼류가 맛있다고 해서 라떼 마시려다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마실까 싶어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카페오트 시켰다. 자막 적다 보니 느낀 건데 이름이 진짜 길다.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 대전의 모습이 엄청 잘 보였다. 여기 바로 아래층엔 스타벅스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 전망 볼 수 있다고 한다. 대전을 상징하는 한빛탑이 있는 한빛광장. 요즘 대전 사람들은 주말에 여기서 많이 쉰다고 한다.
별자리도 있는 건가?
여행 다니며 계속 뭐 사먹다 보니 배불러서 저녁은 가볍게 성심당 빵 먹으려 한다. 빵을 4개 정도 사는데 여기선 마라 고로케, 우유 고로케만 먹을 계획. 이 마라 고로케는 최근에 새로 나온 것 같아서 사봤다. 생각보다 마라 맛이 강하지 않아 좀 아쉬웠는데 누구나 먹을 수 있게 맛을 조절한 것 같다. 우유 고로케는 안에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이 들었다. 달달한 크림이 꽉 차 있어서 커피랑 먹는 거 추천.
전국 최대의 도심 속 인공수목원이라는 대전의 한밭 수목원. 여기 엄청 거대한 꿈돌이가 있다고 한다. 와, 엄청 크고 엄청 귀엽다. 요새 대전이 꿈돌이를 밀어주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너무 보기 좋다. 저녁 노을이 예쁘게 지길래 여기서 구경 좀 하다가 호텔에 들어가서 잤다.
아, 근데 날씨가 왜 이래? 예쁘지. 밤에는 이렇게 예쁩니다. 근데 반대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반대편에서 찍을걸. 만약에 당신이 아침에 늦잠 자다가 드디어 일어나 아침 먹으러 가는 게으른 마카라면 대전 궁동에 위치한 천복 순대국밥을 권하고 싶다. 구독자분들이 여기 맛있다고 한다. 띵. 굉장히 아름다운 비주얼.
대전 궁동에 위치한 순대국밥집. 대전이 순대국밥 맛집이 많다고 해서 순대국밥 아침으로 먹으려 한다. 구독자가 추천해준 곳인데 여기 뭐 방송에서도 찍고 간 것 같다. 당연히 내가 주문한 건 순대국밥. 그릇이 항아리처럼 깊어서 독특했다. 대전에서는 순대국밥에 파무침을 넣어서 먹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먹나? 맛있다. 순대국밥은 맛을 표현하기 너무 어려운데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짭짤 달달 구수 고소한 맛이다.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어느 지역에나 있는 영풍문고 서점. 이런 서점엔 예쁜 분들이 많아서 자만추를 꿈꾸는 나는 시간이 남을 때마다 서점을 어슬렁거린다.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어서 아쉽지만 이런 조용함을 느끼는 것도 좋다.
대전 봉명동에 위치한 유성온천공원 족욕체험장. 어제 너무 걸어다녀 발이 너무 아파서 족욕하고 가려 한다. 족욕장이 복잡한 도시 한가운데 있어서 좋다. 뭔가 여름에 시원하게 에어컨 킨 상태로 이불 덮는 느낌이랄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대전 어은동에 위치한 136 함박. 함박 스테이크와 카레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다고 한다. 내가 주문한 건 제일 인기 있는 카레 치즈 함박. 맛은 매운맛으로 선택했다. 맛있다. 계란, 양파, 고기를 136 비율로 맞춰 만들었다는데 그래서인지 함박 스테이크가 부드럽게 풀어져 카레와 잘 어울렸다. 카레의 맛도 괜찮아 이렇게 밥에 올려 먹으면 맛있다. 대전 둔산동에 위치한 홀리크로스 카페. 여행의 마지막을 이곳으로 정한 이유는 여유로움을 느끼고 싶었기 때문이다. 유명하다는 와플 먹으면서 창문 밖 내다보며 쉬려고 한다. 신선한 버터와 우유로 매일 반죽한다는 홀리크로스의 홀크 와플. 혼자서 킹 사이즈는 좀 크지만 하프 사이즈로 시키면 토핑을 안 올려준다고 한다. 맛있다. 와플이 두꺼워서 한 입 왕 먹는 만족감이 좋다. 옛날에 이런 와플이 유행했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왜 다들 사라진 걸까? 이곳은 계속 살아남으면 좋겠다.